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호발. 오늘은 색다른 조합, 전국 최초, 유튜버 세계 최초, 국내 관광지와 일본을 연결해서 비교 조명해드리는 알찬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초 맞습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요. 강발TV는 이제 계속 글로벌하게 조금 뻗어나가려고 기지개를 좀 펴고 있습니다. 또 제가 이 조국과 결의를 두고 몸을 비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수 지역을 유지하면서 특파원에게 또 일본에서 가장 사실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관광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오사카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뭐 오사카는 안 가보셨어도 뭐 한 번쯤 들어는 다 봤을 도시입니다. 오사카는 한국으로 치면 뭐 부산 정도의 크기로 되는데요. 도쿄에 이어 일본 제2의 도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오사카 부에 속하고 오사카 부에는 고베, 교토, 나라 뭐 이런 주요 도시들이 주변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오사카 시에만 270만 명이고 오사카 부 일대를 다 합치면 인구가 무려 880만 명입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메트로폴리탄이고요. 거의 서울과 맞먹는 수준이라서 뭐 단순히 여수와 비교하기에는 조금 체급이 안 맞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여수를 굳이 데리고 온 이유는 우리 이순신 장군님의 전라좌수영 본진이 여수에 있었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저 일본과 여수를 대비시키게 됐습니다. 뭐 다른 억하심정은 없습니다. 근데 상황 자체가 과거 임진왜란 때와 비슷한 이런 불리한 조건에 처해 있습니다. 현재가 벌써 거의 500년이 지났는데도 그러고 보면 외적이라는 이 존재는 우리에게 참 버겁습니다. 여전히 여수가 참고로 대단히 안 좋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수가 2012년 벌써 몇 년이 흘렀습니까? 12년이 흘렀는데도 아직까지도 엑스포 우려먹고 엑스포의 도시 뭐 이러면서 철지난 케이블카 또 우려먹고 얄팍한 시설로 관광객들 불러들인다는 저 개캐묵은 관광정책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으며, 여수 밤바다 하면 또 낭만포차 정말 유명했는데요. 그것이 빠른 성공을 하다 보니까 결국 바가지 논란으로 민심이 많이 돌아서 버렸습니다. 여수에 왔던 이유는 낭만포차와 케이블카, 엑스포 뭐 크게 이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자, 낭만포차 민심을 잃었지, 케이블카 식상하고 또 주변에 많이 생겨버리고 엑스포 단물 다 빠졌지 뭐 이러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자연스럽게 빠지게 됐습니다. 그럼 그 빠진 수가 어디로 갔을까요?
제가 봤을 땐 거의 일본입니다. 일본으로 거의 다 빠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오사카 그리고 후쿠오카 이쪽에는 시내에 한국인들이 절반 이상으로 다닙니다. 우리 특파원도 한국인들밖에 안 보인다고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저번에 영상을 세로로 찍고 이상하게 일 처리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마지막 기회를 줄 테니 잘 안 하면 니는 오늘부로 나가리다 이렇게 좀 협박을 하니까 이번에는 좀 확실히 좀 잘 찍어 왔습니다. 신경을 좀 제법 썼네요. 자, 일본 가더니 너무 재밌어서 올 생각은 안 합니다. 애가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자, 일본은 바가지라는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속은, 그 상인들의 속은 어떨 값에 정말 겉으로는 친절합니다. 마지막까지 생글생글 웃으면서 식당이나 어디든 방문을 하면 들어갈 때 나올 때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수가 남도의 관광지로는 손에 꼽는 수준인데 여수도 바가지에 불친절에 별로라고 하고 제주도 역시 별로다 바가지다 이렇게 요즘 뉴스들이 더 쏟아지고 있습니다. 모든 곳이 바가지다고 그런 게 아닌데도 일부 한두 군데만 그래버려도 전체적으로 욕을 먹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엑스포 하는 거 저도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그런데 이 결과물을 한번 보시면 저 컨벤션 센터 건물 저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저거 짓고 지금은 고작 식당 몇 개 입점해 놓고 음식 팔고 커피 몇 잔 팔고 있습니다. 그러려고 지은 건물이 아닐 텐데 말입니다. 또 엑스포를 대표했던 저 건물도 그대로 폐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저 케이블카 역시 90% 가까이는 빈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거의 안 타 있습니다. 너무 단조롭죠. 한번 타본 사람이 뭐하러 두세 번 타보겠습니까? 자, 비싸기도 하고요. 많은 관광객, 많은 인파 그 자체가 결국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관광자원입니다. 저 엑스포 건물 보면서 와, 정말 멋지게 잘 지었네. 케이블카 타러 오면서 이야, 저 정말 신기하네 하면서 외국인들이 재밌다 하겠습니까? 저런 동양스러운 간판과 수많은 인파 속에서 밤거리를 거닐면서 인파를 구경하는 게 재밌겠습니까? 여러분이 저 서양에서 온 관광객이라면 자, 어느 쪽을 더 선호하겠습니까?
자, 엑스포라는 것이 지자체와 건설업체 이 둘의 잔치로만 보입니다. 자, 이런 것을 부산에서도 그대로 재탕해서 거대한 개발이 또 일어나고 있었는데요. 엑스포 개최 성공할 줄 알고 저 부산 북항 쪽에 모래를 다 파디비고 있는데요. 지금은 뭐 빼도 박도 못합니다. 이미 건물을 지을 대로 지어놨고 또 이미 법적으로 집행 허가가 다 난 상태거든요. 근데 보다시피 일본의 저 엄청난 인파들, 마치 우리 성장기 때 명동이나 부산 남포동 인파에 떠밀려 다니던 그 모습이 일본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일부 한국 언론에서 일본의 경제가 나쁘고 뭐 잃어버린 20년이라느니 뭐 한국보다 가난한 일본인 뭐 이런 식의 자극적인 제목을 많이 다는 모양인데 사실 현실과는 표리가 일치하지 않고요. 일본과의 과거의 상처가 많다고 보니까 일종의 시청자가 바라는 뉴스와 제목만 제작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아무리 과거가 청산이 안 된다 하더라도 한국보다 개항을 100년씩이나 빨리 했고 노벨상을 20개 이상이나 가지고 있는 나라임에도 옛날 것은 그대로 고수하면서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사회 곳곳에 남아있는 모습을 보면 지나치게 기술적으로 빨리 변화한다는 것이 다 좋은 것은 결코 아닌 것 같습니다. 신도시 지어대고 온라인 활성화 급격하게 되고 하니까 한국적인 요소는 전부 사라지고 경주 같은 관광지에 인위적으로 지어진 기와집들 빼고는 자연스럽게 남아있는 한국 전통미가 남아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자, 저 해운대를 한번 보세요. 전신의 현대적인 빌딩 뭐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뭐 마치 뉴욕 맨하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붐비던 상권, 예를 들어서 한국의 남포동, 동성로, 창원 상남동, 뭐 사람 줄어드는 거 보셨지요? 이것은 뭔가 문제가 심각하게 있어 보입니다. 자, 저기 길거리 연주하면서 서로 웃고 사진 찍고 하는 모습들도 인간 사회의 모습이고 한국 어디에서도 저런 모습 찾아보는 것은 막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일본을 보면 우리를 돌아보게 되고 무엇보다 정부와 지자체의 시스템의 정비와 의식개혁이 아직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우야든동 한국이 잘해가 지방 관광지에도 사람이 넘쳐나고 자영업들도 다 같이 잘 먹고 살고 우리 목숨 바쳐서 지켜낸 우리 이순신 장군님이 하늘에서 잘하고 있군 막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기를 바라지. 아, 막 조선을 지켜냈더니 아직도 어렵나 이런 말씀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현 상황은 정말 죄송합니다, 장군님. 예, 오늘도 감사드립니다.